무슨 옷을 입느냐, 무슨 집에 사느냐, 무슨 차가 있느냐, 뭘 들고 다니느냐, 이거가 너의 가치가 아니라는 걸 알려줘야 돼요. 당연히 우리가 목숨만큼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지만 이게 그 표현이 아이들이 잘못 알아듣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너 공부가 이게 뭐야, 이, 이 성적으로 뭐 세상 나가서 남한테 무시당하면 어떡할까, 뭐 이렇게 애를 격려한다고 하는 말인데 잘못되게 네가 공부를 잘해야 worthy, 조건적인 가치라는 것을 은연중에 너무 많이 알려주는 것 같아요. 이런 잘못된 가치를 주면 안 되는데 그거를 우리도 좀 받았고 우리 부모와 사회와 선생님한테, 그래서 그게 나도 모르게 애한테도 가게 되는 안타까운 사연이 있었습니다. 소피아 선생님이 사연 주셨습니다. 진아연 교수님, 생각 처방전을 보고 너무나 마음이 울컥했습니다. 이 생각 처방전이 뭐였냐면 이거였어요. Uh, without your consent, no one can make you feel inferior. 너의 허락 없이는 아무도 너가 열등감을 느끼게 만들 수 없다. 이게 일리노 루즈벨트, 루즈벨트 대통령의 영부인이 한 말이에요. 저는 두 아이를 두고 있는 엄마인데 직장이 있어가지고 아기의 외할머니 집에 같은 아파트에 들어가신 거예요. 도움을 받기 위해. 그래서 지금 그, 그, 그 아파트, 살고 있는 아파트는 오래된 아파트인데 주변의 사람들이 아이들이 오래된 아파트에 살면 기가 죽을 수가 있고 친구들과 어울리기 힘들다, 이런 이야기를 종종 하십니다. 이런 오, 오류가 있습니까? 이거는 있지. 문제가 아닌 상황을 문제를 만들어. 있는 문제 해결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없는 문제를 지금 만들어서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 것처럼 만드는 manufactured problem, 제조해낸 problem이에요. 인간은, 사람 자체는 세상에 태어나면 동등하게 존엄합니다. 그 존엄성 자체, 그 인간으로의 가치 자체는 절대 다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집이 헌 거냐, 그, 그거는 아무런 가치의 문제가 없다는 걸 엄마도 확실하게 아시고, 그러면 누가 아무리 야 니는 그렇게 헌 집에 사니? 집이 허, 허, 너무 헐었어, 누가, 누가 그렇게 말하고 한들 그 사람에게 내가 열등감을 느끼게 만드는 것을 허용하지 않아야 돼, 않아야 되고, 아이에게도 이렇게 말하면 돼. 사람이 어떤 집, 헌 집에 사느냐 좋은 집에 사느냐는 그 사람의 가치와 아무 상관이 없는 거야. 우리는 다 유일하고 존중받는 존재야. 특히 너는 나에게, 그리고 이 세상에서 보석 같은 존재야. 진짜 중요한 거는 우리 이 집에 오면 우리가 다 화목하고 밥 맛있게 먹고 같이 놀고 웃고 이렇게 함께 행복하게 화목하게 있는 그게 더 중요한 거야.
무슨 옷을 입느냐, 무슨 집에 사느냐, 무슨 차가 있느냐, 뭘 들고 다니느냐, 이거가 너의 가치가 아니라는 걸 알려줘야 돼요. 너의 가치는 오히려 너의 안에 있다. 그럼 그 사람 안에 있는 게 뭡니까? 그 사람 안에 있는 게 정신과 마음과 뭐 좀 지혜 같은 거일 수도 있고, 어, 그런 거는 걸치고 있거나 네가 사는 데 있는 게 아니란 말이야. 혹시나 우리 애가 와서 엄마 쟤는 후진 집에 살아. 어, 뭐, 어? 우리 집은 훨씬 좋은데 쟤는 왜, 저, 왜 저런 데 산대? 막 이렇게 좀, 좀 뭐랄까 깔보는 말을 했다면 꼭 또 말씀해 주셔, 주셔야 되죠. 지영아, 사람이 집이 환경이 다 다를 수도 있는 거야. 우리가 다 똑같이 사니 다 다른데, 그게 저 사람이 조금 더 한 집에 살다거나 조금 더 부족한 환경에 산다고 해서 그 아이나 그 사람들의 가치가 낮은 게 절대로 아니야. 그런 생각이나 말은 정말 좋지 않은 생각이야. 우리는 다 인간이란 다 존재라는 자체만으로 똑같이 존엄한 거야. 이 말을 해줘야 됩니다. 무조건 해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좋은 엄마가 좋은 선생님을 이긴다. 엄마의 철학이 시스템을 이긴다는 뜻이에요. 이게 뭐 선생님이 나쁘다 이런 뜻 절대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니고, 부모님의 역할은 전 세계라는 만큼의 어, 영향력이 아이에게 있기 때문에 부모님의 철학이 제대로 서 있으면 아이를 그 풍파에 흔들리지 않고 키울 수 있습니다. 진짜로. 부모 되기 너무 어렵다는 말씀 많이 하시는데 사실 쉬운 건 아니지만, 그리고 엄청나게 무게가 있는 가치 있는 일이지만, 이게 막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도록 제가 어떻게 부모님의 짐을 덜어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이걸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을까를 제가 굉장히 노력, 어, 궁리를 하고 있고, 그런 부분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Good night.